안녕하세요, 윤호입니다. 유노의 엑스파일, 악마에게 영혼을 팔았던 이유. 저는 과연 악마에게 영혼이 팔렸던 걸까요? 그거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어, 제가 어렸을 적에 겪었었던 일인데요. 어, 이 이야기는 어, 저희 어, 아버지에 관한 이야기도 되기도 하겠습니다. 어, 아버지께서, 잠깐만 사진을 좀 줄일게요. 어, 저희 아버지께서 어, 제가 어렸을 적에, 그때가 언제였지? 어, 사회생활을 이제 조금 하려고 하는 어, 편의점 알바를 처음 입문해서 음, 일을 할 당시였어요. 그때 아버지께서 전날 커다란 검은색 가방을 가지고서 어, 부엌 앞에, 아, 그 세면장 화장실 앞에서요, 뭔가를 싹싹 슥싹 갈고 계시더라고요. 그 보니까 낫을 갈고 계시더라고요. 기다란 이제 가위 그 하, 하단에 있는 나무 목 자르는 그런 가, 칼, 가위라든가 그 무슨 하, 뭐지? 하목 그 나무 자를 때 쓰는 가위 있잖아요. 그것도 같이 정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근데 아버지께서 다음날 할아버지 성묘 가신다고 하시길래 너도 같이 가게 않겠냐고 저한테 여쭤봐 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니 저는 피곤해서 진짜 뭐 안 가고 싶다고 아버지한테 계속 아, 핑계 아닌 핑계를 가지면서 음, 둘러대면서 이제 그렇게 외면을 했죠. 그리고 홀로 아버지가 다음날 아침에 이른 아침부터 집을 나섰습니다. 그런데 그날 저녁, 늦은 저녁이 돼서도 집으로 돌아오질 않으신 겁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 이제 걱정이 되셔서 저하고 여동생한테 셀 수 없이 전화를 한번 해보라고 막 계속 이제 다그쳤던 거죠. 근데 저도 전화를 해봤고 여동생도 이제 휴대폰을 셀 수 없이 계속 했는데 전화를 안 받으시는 거예요. 심지어 뭐 신호는 가는데 안 받으시고 또 어쩔 땐 또 전화기가 또 꺼져 있고 자꾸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별의별 안 좋은 상상을 하게 되는 겁니다. 혹시라도 사고라도 나신 건 아닌지. 어머니께서 오히려 어, 같이 모시고 안 갔다면서 저를 막 혼내시는 거예요. 아들이 돼가지고 너도 이제 아버지 다음 이제 아버지가 더 몸이 더 불편해지시면은 어? 네가 할아버지 산소 가서 성묘를 해야 되는데 어? 아버지가 또 큰 장손이고 해서 어? 작은 아버지나 작은 식구들은 그렇게 같이 합심해서 그 묘를 파가지고 다시 납골식으로 해서 뼈가를 뿌려드리던지 수목장을 하든지 뭐 뼈가를 뿌리라든지 아니면은 납골을 해야 되는데 아버지가 배에서 이렇게 고생을 하지 않냐, 왜 혼자 보냈냐, 어, 쉬는 날 좀 너가 좀 같이 가줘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러면서 막 계속 혼을 저한테 내기 시작했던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 뭐 변수가 없을까 싶다가 어머니가 저 어렸을 때 같이 살았었던 고모네가 있습니다. 고모네 형하고 누나가 있었는데 어머니께서 이제 형한테 이제 전화를 걸어서 이제 도움을 요청을 하셨습니다. 아버지가 이래이래서 이제 집에 늦게 연락도 안 되고 집에도 안 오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니까 저희 고모네 형이 저하고 여동생한테 어디 어디 역 몇 번 출구 앞으로 나오라고 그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동생하고 저하고 막 허겁지겁 막 전철에 몸을 싣고 이제 형이 오라는 그 전철역 어디 몇 번 출구까지 갈 때까지 동생하고 저하고 막 별의별 얘기를 다 하고 있었어요. 혹시나 아버지가 무슨 사고나 난 건 아닌지라는 이야기를 하면서요. 그리고 몇 번 역 출구 앞에 위에 올라가니까 저희 형이 이제 차를 딱 승용차를 몰고 딱 역 앞에까지 왔어요. 근데 조수석 쪽에 이, 이 처음 보는 낯선 여자가 한 번 계신 거예요. 근데 표정이 별로 안 좋더라고요. 그러니까 보니까 형이 이제 그 데이트 아닌 드라이브를 하던 중에 그 여자분하고 어머니한테 전화를 그렇게 받고 이렇게 달려와 주셨던 겁니다. 그래서 여동생과 형의 차를 타고 아버지 산소를 찾아서 이제 가는 그 중이었어요. 근데 형한테도 혼도 나고 참 분위기가 싸했습니다. 그 아버지가 연세도 많으신데 네가 좀 같이 가줘야지 아들이 돼가지고 왜 아버지 혼자 보내냐고 막 혼을 나고 그럴 때였거든요. 근데 차창 밖을 바라보면서 저는 하지 말아야 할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게 뭐였냐면은 그 속으로 악마에게 영혼을 팔겠으니 제발 아버지를 건강하게 집으로 좀 보내달라고 이렇게 빌고 또 빌었던 겁니다. 근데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요? 여동생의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집에서 전화가 온 거죠. 진짜 그 기도하고 나서 정확히 오 분에서 한 십 분 사이에. 아, 그러자 이제 동생이 이제 형한테 이제 고모네 형한테 이제 집으로 돌아가자는 말과 함께 집에 돌아왔던 거죠. 근데 그 이유를 나중에 알게 되는데 아버지께서 웃으시면서 집에 버젓이 앉아서 이제 식사를 하고 계시는 거예요. 밥을 어머니가 차려드렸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명범 저희 형, 아, 명범 형한테 죄송하다고 엄마가 그래도 고맙다고 막 이야기를 하고 사과사과 하고 있었죠. 그리고 저도 형한테 미안하다고 막 괜히 그러면서 차 안을 딱 봤더니 그 조수석에서 그 뿔이 난 채 앉아있는 그 여자분이 계시더라고요. 그리고 형한테도 막 계속 미안하다 그럴 거예요. 그래서 그리고 집으로 들어왔어요. 와가지고 이제 아버지한테 자초지종을 좀 물어봤어요. 아니 성묘하러 가신 분이 할아버지 그 아버지 성묘하고 집에 오실 때 저녁이 늦기도 전에도 오시는 분인데 왜 이렇게 늦었냐 이렇게 물어봤더니 아버지께서 이제 성묘를 하고서 이제 집에 돌아오는 길에 그 전철역 쪽 안에 이제 그 칼국수 집이 있었대요. 그래서 그 칼국수를 국수를 이제 먹고 이제 오려고 그랬더니 이제 차편을 놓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다음 차편으로 이제 올라갈 거니 하다가 이제 하다 보니까 늦게 오게 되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 전화 또 왜 안 받았냐면은 가방 안에다 이렇게 넣어놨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갑 안에 넣, 넣어놓는 이제 지, 그 주머니 안에 넣어두면은 이렇게 불룩하게 튀어나오니까 이제 받기도 뭐하고 해서 이렇게 넣어놓으셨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머니께서는 오히려 막 불같이 화를 내셨고, 어, 아버지는 이제 멋쩍은 웃음을 지어보시면서, 어, 이렇게 식사를 하고 계셨습니다. 저도 안도의 한숨과 함께 순간 악마가 내 기도를 들어주었냐 싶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의구심이 들더라고요. 솔직히 사실 소스라치게 놀랐었거든요. 왜냐면 저희 형 그 차 안, 창밖, 차창 밖을 바라보면서 속으로 진짜, 진짜 간절함과 애절한 마음으로 막 악마한테 막, 아, 제 모든 영혼을 다 팔겠으니 제발 아버지를 집에 도, 무사히 보내달라고 막 그렇게 빌고 빌었었던 게 혹시나, 어, 되돌릴 수 없게, 어, 된, 어, 어, 기도문이 아니었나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일까요? 이제는 악마에게 영혼을 팔아서라도 돈 걱정 없이 살게 해달라고, 로또 일 등 당첨되게 해달라고 기도를 아무리 해도요 들어주질 않는 걸 보니까 제 영혼은 이미 악마에게 팔리게 된 게 아닌지 하는 그 무서움이 느껴졌습니다. 그리고 얼마나 더 시간이 흘렀을까요? 그 아버지께서 또 성묘길을 나선다고 하시는 겁니다. 그때는 어김없이 아시겠지만 제가 군대에 가기 전에, 어, 아버지께서 풍이 오셔서 한쪽 눈과 한쪽 발 걸음이 좀 불편하시거든요. 쩔뚝쩔뚝 되시는 분이신데 지, 제가, 어, 청계천에 가서 만 오천 원 주고, 어, 지팡이를 사갖고 온 적이 있었는데요. 제가 아는 지인 중에서 저한테 그런 얘기를 몇 번 한 적을 얘기를 들은 적이 있어요. 자신의 가족에게는 절대 지팡이를 선물해주면 안 되는 거라 그랬는데, 음, 아버지가 좀 거동이 쩔룩쩔룩 하시니까 불편하시니까 걸음걸이가 불편하시니까 제가 지팡이를 사드려 드렸던 거였는데, 음, 아버지가 그 지팡이조차도 짚고 다니신 걸 별로 탐탁지 않게 생각해서 잘 안 하고 다니실 때였거든요. 근데 그날도 어김없이 이제 성묘길을 가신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그날은 아침부터 왠지 되게 느낌이 안 좋았어요. 특히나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비가 올 것처럼 흐릿한 날이었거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린 게 제가 비가 올 것처럼 흐릿한 날에는 가슴 아픈 이별을 하거나 그에 관한 이제 불행한 징조를 많이 겪었었던 사람이라서 그날 제가 아빠한테 막 부탁도 드리고 막 붙잡아도 보았습니다. 아빠, 그, 나, 그날만은 제발 가지 말아요.
날도 그런데 좀 꼼꼼하고 그런데 아빠 이런 날 말고 다른 날 저랑 같이 가시면 안 되겠냐고 제가 막 사정사정을 했거든요. 그때가 아마 평일쯤이었어요. 왜냐면 제가 주말에 일을 하는 게 아니라 평일 알바를 할 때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주말에 좀 아버지랑 같이 가야 되겠거냐고 생각을 했는데 아버지가 그날 때 또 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른 아침 한 새벽 한 어머니가 새벽 여섯 시에 운동 가셨는데 여섯 시 반쯤 돼서 이제 몰래 이제 그렇게 가방을 들쳐업고 이제 간 거죠. 이제 가실 때 저한테 그랬어요. 그 성묘길 가는 길, 그 역점에서 어, 작은 아버지랑 이제 만나기로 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그냥 막연하게 보내드렸는데, 아, 진짜 아니나 다를까 흐린 날의 저주였을까요? 그날 저녁 전화가 집으로 왔습니다. 그 아버지께서 어, 작은 아버지하고 신호등에 건너다가 그 건널목에서 아버지가 좀 거동이 불편하시니까 좀 모시고 건넜어야 되는데 그 작은 아버지가 먼저 건너고 아버지가 올 때까지 또 기다리고 있었대요. 그 코너링 쪽에서 어떤 검은색 어, 승용차가 저의 아버지를 이제 치었다는 겁니다. 그 교통사고를 당했다는 거죠. 세상에는. 아, 그리고는 아버지가 이제 병원 생활을 했었고요. 그리고 작은 아버지가 그 옆에서 계속 아버지를 이제 지켜드렸고요. 근데 누군가 그랬던 걸 기억합니다. 악마에게 영혼을 팔아 염원을, 어, 기도를 하게 되면요, 그 소원을 들어주겠지만 그 소원을 대상자에게도 또 크나큰 불행이 닥친다는 얘기를 좀 얼핏 들은 적이 있어요. 그것이 시작이었을까요? 아버지의 교통사고 이후에 반대편 그 발도 더 거동이 더 불편해지셔서요. 더 걸음걸이가 더 많이 불편해지셔서 하체에 힘도 많이 빠지시고, 가끔 제가 로또를 해갖고 토요일날 집에 오면은 아버지도 어김없이 연금 복권 아니면 로또를 해가지고 그 로또 이 등 당첨 잘 나온다는 그곳에서 항상 걸어오시다가 몇 번 이렇게 넘어지셔서 크게 다쳐서 오신 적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버지는 하지 마시라고 제가 혼자 하겠다고 막 그랬는데도 아버지도 그래도 저한테 좀 도움이 돼주시려고 그러는 건지 그렇게 해주시더라고요. 그러다가 <clears throat> 어, 어느 날 또 다시 얼마 또 시간이 흘렀을까요? 신장이 안 좋아지셔서요. 투석을 구 개월 동안 하시다가 점점 악, 건강이 악화되시면서, 어, 제 곁을 떠나보냈습니다. 제가 솔직히 악마에게 괜스레 영혼을 팔았던 건 아닌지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아버지도 괜히 그것 때문에 <clears throat> 아, 죄송합니다. 갑자기 목이 메인데 고통받으신 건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저도 살아도 사는 게 아닌 게 이 가난이라는 고통도 어떻게 보면은 그 악마에 의한 저주가 아닌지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여러분, 함부로 입 밖으로 그 악마에게 영혼을 판다는 이야기를 함부로 하면 안 되겠습니다. 오히려 그게 그 순간 그 악마에게 어, 계약이 되어버려져서 영혼이 어, 빼앗기게 된, 팔게 된 어, 그런 사유가 되는 게 아닌지 모르겠습니다. 그렇게 또 생각이 되기도 들고요. 아, 괜히 제가 악마에게 영혼을 팔면서 어, 아버지를 찾았고 또 그렇게 해서 집에 무사히 돌아올 수 있었던 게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이후부터 아버지가 어, 잔병치레를 많이 하시고, 그리고 또 신장 상태도 안 좋아지셔서 투석을 하면서 제가 옆에서 부지런히 간병을 했지만은 어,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많이 힘드시고 고통스러우셔서 그렇게 가신 건 아닌지라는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유노의 엑스파일, 오늘은 제가 어, 아버지를 찾기 위해서 악마에게 영혼을 팔았던 이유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함부로 입 밖으로 그 악마에게 영혼을 판다는 이야기를 서투르게 함부로 말하지 마십시오. 그 순간 악마는 귀 기울이고 있다가 말로써 계약을 하게 된 상태가 돼버릴지 모르니까요. 고맙습니다.